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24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만물의 주재 되시고 때에 따라 햇빛과 단비를 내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섭리를 찬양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1년 동안을 축복하시고 아름다운 결실을 얻게 하셔서 오늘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지키게 하여 주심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지금까지 도우시고 지켜주신 하나님 아버지, 목마른 자들을 불러 모아 값없이 물을 주시고 가진 것이 없는 저희에게 대가 없이 풍족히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온통 감사할 조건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불평과 원망을 늘어놓는 저희를 돌아봅니다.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가 많았으며 물질적인 것만을 가지고 감사의 조건을 따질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저희의 어리석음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 못한 근심과 염려로 인해 감사를 잊어버리고 살아온 자가 있다면 이 시간 주님께 낱낱이 고함으로써 깨끗하게 용서받는 시간이 되고 믿음이 회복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감사의 예배를 통하여 참된 감사가 회복되기를 원하고 소망하오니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풍족한 은혜를 주신 하나님, 저희들이 세상의 양식을 위하여 일하기보다 하늘의 양식을 위하여 일할 수 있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이웃을 위하여 베풀고 쓰기에 인색하지 않도록 하옵시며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주님께서 주신 지상 명령을 성실히 이행하는 주님의 일꾼으로서 게으르지 않도록 하시고 나의 유익과 만족이 아닌 오직 주님의 뜻과 말씀만을 따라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감사의 마음을 드리는 손길을 기억하시고 정성을 모아 드리는 이 감사가 하늘나라 곳간에 차곡차곡 쌓이는 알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씨앗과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업이 번영케 하시고 풍성한 열매를 추수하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을 밝히시는 등불이 되시는 주님, 주님께서 행복한 교회를 사랑하셔서 필요한 곳에 세워주셨사오니 사랑이 많으신 주님의 형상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복한 교회가 다시금 성령의 불로 타오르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며 영광과 존귀를 돌리는 찬양과 기도 소리가 끊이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믿음과 사랑이 넘치는 교회, 그리고 이곳을 거쳐가는 모든 지체들이 평안과 주님 안의 행복이 가득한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를 통하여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거듭나는 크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 주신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신 목사님께 성령님이 함께하시어 주님의 권능으로 늘 강건케 하시옵고 그의 목소리와 입술을 주장하시사 말씀 한 절 한 절을 통하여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의 옷으로 갈아입는 은혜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라고 바울 사도를 통하여 저희들을 가르치신 대로 공허하고 갈급한 심령으로 이곳에 나아온 저희들에게 마음의 말씀이 새겨지며 아멘으로 화답하는 심령마다 믿음이 더욱더 강건해지고 풍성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듣고 아는 것이 다가 아닌 행함으로써 복이 되고 능력이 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가 형식적이 아닌 우리의 몸과 마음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예배, 주님과 진정으로 교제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를 위하여 충성하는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이 마지막 날까지 변함없이 이루어지도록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